대선을 앞두고 전북 주요 정당의 선거대책위원장과 함께 선거 전략과 공약을 점검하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전북도당 조배숙 총괄 선거대책위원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전북 출정식 때였죠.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된 점에 대해서 사과하셨는데 어떤 의미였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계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이것이 위헌이라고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난 만큼 거기에 대해서 이제 겸허하게 그걸 수용하고 또 반성하는 것이 정치인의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사죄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번 조기 대선 국민의힘은 시작부터 후보 교체를 둘러싸고 내홍을 겪었습니다. 현장에서 그 과정을 다 지켜보시지 않았습니까? 또 의총장에서 김문수 후보를 막아서는 모습도 도민들께서 다 보셨을 텐데요. 후보 교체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도민들께 어떻게 설득하시겠습니까?
또 대선에서 또 저희들은 또 이재명 후보를 이겨야 되는 만큼 후보 단일화가 굉장히 절실한 문제였었습니다. 또 시간도 없었고요. 그래서 모처럼 이제 의원님들이 모이기 힘든 의총이어서 좀 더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의 어떤 표시였고, 그리고 후보 결정 과정에서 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그런 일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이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또 이 역동적인 그 과정을 보면서 또 우리 당이 그래도 민주주의 그 원칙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구나 하는 또 그러한 것을, 이것이 과연 이제 민주적인 정당의 모습이구나 하는 걸 또 느꼈습니다.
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전북이 험지로 꼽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지난 대선 득표율 14.4%를 넘어서겠다는 각오도 언급하셨는데 이번 대선 전북에서는 어떤 전략이십니까?
지금 이제 전라북도가 이제 인구 소멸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또 청년들이 떠나고 그래서 우려를 많이 하는데, 결국은 이제 기업 유치가 굉장히 절실합니다. 또 기업 유치를 위해서는 이 정부의 예산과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인프라가 구성이 돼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제 정치 지형을 보면은 이 전북은 민주당 쏠림 현상이 심하죠. 민주당에 올인을 하고. 그러니까 민주당은 별 성과가 없어도 안 해줘도 지지를 해주고, 또 국민의힘은 열심히 해도 이렇게 지지율이 별로 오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외면받는 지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충청권을 보면은 충청권은 한 곳에 올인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전략적인 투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스윙 보터가 되기 때문에 이 정치권은 이 충청에 대해서 표를 얻기 위해서 많은 것을 제시를 하고 충청은 그걸 이용해서 정치권으로부터 많은 것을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뭐 인프라나 산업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발전을 이뤘는데요. 이제 전북하고 비교를 해보면 2021년도 통계에 이 의미 있는 경제 지표인 그 GRDP가 그 전북은 3,100만 원인데 비해서 충남은 5,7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좀 양날개로 날아야 높이 널리 날 수 있다. 그래서 좀 우리 도민들이 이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균형 있는 좀 사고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런 전략을 좀 펼치려고 합니다.
네, 공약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약만 놓고 보면 사실 국민의힘과 민주당 겹치는 내용이 많습니다만 어떤 공약에 특히 신경 쓰고 계십니까?
우선 이제 2036년도 하계 올림픽 유치입니다. 예, 꼭 유치를 해야 되겠고요. 또 그것을 위해서 저는 우리 당내에 특위를 구성해서 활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도민들이 그 당사자들이 또 동의를 하신다면은 지금 이제 이 지방에 있는 도시들이 광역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주, 완주 통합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당사자들이 동의를 해주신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지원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계올림픽 유치와 전주완주 통합 부분에 이제 집중하겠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이 여당으로 함께한 지난 정부, 전북 홀대란 평가가 많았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새만금 잼버리 파행 뒤 새만금 사업 전면 재검토와 예산 삭감이 꼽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다시 대표 공약 가운데 하나가 새만금 사업입니다. 이 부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국민의힘의 경우에 새만금에 대한 이 그 개발 의지는 사실은 변함은 없습니다.
네.
물론 지난번에 이제 2023년도에 잼버리 사태 때문에 정부 예산이 깎였지만은 나중에 우리 한덕수 전 총리님 그리고 김기현 당대표가 노력을 해서 이제 예산이 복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67%가 복원이 됐고요. 그리고 그 이번에 새만금 예산이 한 1,000억 정도가 좀 증액이 됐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새만금에 여태까지 좀 지지부진한 뭐 느낌도 있었지만 이제 빅피처, 이제 새로운 그 미래상을 가지고 이제 새롭게 어떤 이게 계획을 하려는 그런 이제 움직임 때문에 약간은 좀 주춤했었지만 저희들이 그러나 새만금을 개발하겠다고 하는 그 의지나 이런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전북 도민들이 왜 김문수 후보를 뽑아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김문수 후보는 그 노동 현장에서 치열하게 그 근로자들을 그리고 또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청렴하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국회의원도 3번 하고 지사도 2번 하는데 또 이런 분들이 청렴하면서 사실 또 유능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근데 지사 시절에 그 문제 해결 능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문제를 해결했어요. 특히 지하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GTX를 그 아이디어를 냈고 그것을 시작을 했고 지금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편리함에는 많은 사람들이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판교 테크노밸리, 그리고 평택의 삼성전자, 그리고 또 파주의 LG 디스플레이, 그리고 또 수원 광교 신도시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게 대장동보다도 상당히 규모가 큰 사업인데 전혀 잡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청렴하고. 그래서 저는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서 전북에 관심을 가진다고 하면은 저는 이 전북에 엄청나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런 기대를 가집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김문수 후보의 전북에 대한 인식은 어떤지, 그리고 비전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지난번에 그 새만금을 굉장히 많이 오셨다고 해요. 그러면서 정말 여기가 많은 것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보고다. 그러면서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여기를 잘 개발을 해서 정말 전라북도를 살찌우는 자기 과거의 그 경기도지사 때 있었던 그런 성과 이런 거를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의욕을 보이셨습니다.
네. 남은 선거운동 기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